안 주나 보네. 내가 뭘 해야 되지?
라자 하자.
라자?
음.
공격 시작까지 30초.
뭐 원일인데?
원일 라자 해야지. 그리고 라자만 케어 받아야지.
친구가 팬이라서.
메르시.
아, 최소한 딜러 할 거면 뽕이라도 좀 하든가.
그러니까.
4, 3, 2, 1.
둘 다 뽕 비긴게야.
아, 나 뽕을 왜 그러지?
나이스, 겐지 없다. 어, 미안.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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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이게 돌진데?
이거 이기는 싸움인데?
찍었네.
아, 이거 이기는 싸움인데. 딜이 안 들어가네. 뭐하냐, 쟤.
아, 개피 만들어도 잡질 못하네.
형 앞으로, 형 앞으로.
커피도 안 되고? 환장, 환장. 타이어 모았어요? 아, 방금 왜 내렸어. 씨.
이렇게, 아, 뭐더라? 잘해, 잘해.
아, 어, 녹아, 녹아, 녹아.
타이어 갈게요. 짜증나네.
어, 비트 빠졌어요.
에이쌍. 아, 이거 짜증나네.
아, 진짜.
알았어.
다 죽으면 어떻게 하지?
뽕겐지 가자, 뽕겐지.
뽕겐지요?
루시오 컷.
공이 너무.
살려줘.
저희 궁
그냥 자리 주는 게 나을 것
야,
엄청 많은데?
같은데?
혼자 왜 들어가, 그러게.
한쪽에 피, 한쪽에 피, 한쪽에 피, 한쪽에 피.
지금 그 겐지 위로 쭉 뛰어요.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받을 거면.
빨리 들어가. 힐러 다 잡았을 때 들어가.
헬파티다, 헬파티.
우리 힐러 다 죽음, 힐러 없음.
아, 짜증난다. 이 병신아, 뺏어 먹었어, 씨.
힐러 뺍니다.
아우, 안 걸려라. 뽕겐지 영검이 말이냐.
개소리야, 미친놈 또.
나 케어, 나 케어. 자리 케어, 자리 케어.
아,
힐 되나요?
다리 개피, 다리 개피.
아, 지금 원일이니까 팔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나 뒤 겐지. 겐지 뒤 거점. 자요.
지금 누구야, 지금.
아, 그래지지 않을까.
아, 안 걸려라.
정치 오지게 하려고 하시네.
야, 너 왔어? 왔네? 정치해야지, 못하는데.
<laughs> 혹시 눈 안 보여요? 연금은 뭘 보고 말하는 거야?
아, 좆됐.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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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겐지 개피.
한 대, 한 대. 겐지 한 대.
겐지 안 돼.
잠시만요. 겐지 거기 힐 안 돼요. 나 갇혔다.
와, 비트 빠르다.
라인 뒤, 라인 뒤.
조졌다.
엄마.
이거 뺄게요.
이번엔 내 타이어야.
리퍼 나왔어요.
아이고.
오, 개꿀.
타이어 갈게요, 저도.
어?
화물 미세요.
리퍼 화물, 리퍼 화물.
리퍼, 리퍼 화물.
뭐야, 아.
컷, 컷, 컷.
나도 놀랬어. 리퍼 이 뒤에 있는지 몰랐어. 공각 잡았는데.
어, 힐 밴이야, 힐 밴이야. 어허. 그냥 버텨요. 팀원 올 때까지.
좀만 우리 힐 하나 없으니까 좀만 사리자.
하나 컷.
리퍼 힐 밴.
아, 저 왜 죽어, 저기? <laughs> 아, 어이가 없네.
리퍼 뒤에 있다, 겐지.
짜려, 짜려, 개피, 짜려,
루시우가 밀었어요.
오, 다행.
루시우가 용 꼬리로 밀어버렸어.
불쌍하다. 빨리 와요.
엄마 할게요.
2층 한조.
파라 나왔음, 파라.
파라 나왔어요?
한조 내려갔고.
네.
게이지가 안 차네.
파란.
이거 디바 해줘, 디바.
하나 여기 좁아가지고 괜찮아요.
돌아.
파라 나왔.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파라 중앙 2층. 중앙 2층 뽕 받았어.
파라 잘 못 쏘네 쟤.
알갈, 알갈, 알갈.
아이고.
아야,
너 궁 쓰지 마? 궁 아껴? 어떻게?
아니, 시간 없어요. 궁 써야 돼. 아, 시간 안 돼.
아니야, regroup 하면 돼,
우리 탭.
다음 턴
regroup 하면 돼.
파라 컷.
있어, 다음 턴 있어.
어,
한번 뒤에 있어요.
정크 궁 돌아, 그리고.
어떻게 하지? 나 무서워.
뽕겐지 하면 되겠네.
겐지랑 정크 같이 쓰지 마.
뽕겐.
따로 써, 따로.
뽕겐지 가고 다음 턴에는 자리아랑 정크 가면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어, 뽕겐 먼저, 뽕겐 먼저.
되겠다.
이거 치명상, 누구야?
짜증나게 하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그 겐지 위로 뛰면서 말해줘요.
비트 빠지고, 비트 빠지고. 파라 부좋아.
어, 또 빠지고, 오케이.
이거 낙사 조심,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아, 호그.
나이스.
파라 부좋아요. 파라 부좋아. 오케이.
어, 뭐야, 없어?
뒤에 뭐야, 뒤에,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적팀이 없어. 뒤에 하나. 죽임, 죽임. 안 비빈다, 안 비빈다.
나이스.
점수 3대 0.
킬금 뺏김.
공수 변경.
나 커피 다 떨어졌나? 피가 없어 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겼어요.
봐봐라. 이따가 너네 쟤네로 간다 하고 나갔는데? 여자 만나러 갔네.
아, 힐러? 그러면
맞지, 맞지. 아무리 봐도 각 맞거든, 그거?
정크.
어.
위도우 파라 뜨면 바로 뚫리는데?
야, 이따 김영이랑 끝나면 말해.
제가 위도는 점프 샷으로 죽일게요.
와, 손청이 새끼 여자 만나러 갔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와, 너 뭐 할래? 탱 할래? 뭐 할래?
아, 진짜 이 씨발 디바 새끼 나 맞춰보네.
나 뭐해, 나 뭐해.
맥 할래? 탱 할래? 이거 호그 자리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우리 방벽 없어서 바로 밀릴 수도 있어.
5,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 프레임 왜 이렇게 떨어지지? 위도우 있고
위도우.
좀만 뒤로 빼서 막아요.
한조도 있고.
호그 앞에서 좀 맞아줄래요? 좋아, 좋아.
위도우 정면. 와, 나 본다 씨.
나이스. 오.
위도우 정면. 루슈 개피. 아이고.
<laughs>
오, 잘해준다.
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개피.
자리야 왼쪽. 반피.
호그는 웬만하면 자일로 이래요.
아이고 아이고.
빨리 차게.
네네네.
어? 아, 짜증나. 아씨.
야, 위쪽에 볼 사람 없다.
정면 2층, 정면 2층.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볼 사람 없다.
우리 둘 잘렸어.
호구밖에 없어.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그대로 볼 사람이 없어.
네, 위도우 한조. 자리야 원탱
아, 안 돼.
야, 또 존나 잘한다, 오늘.
안 해야겠지?
자뻑을 밥 먹듯이 하네.
아니, 봐봐. 어, 내가 아니야. <laughs> 1kill 금인데. 야, 30kill 중에 17kill 내가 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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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는 중복kill 되잖아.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근데 초반에 6kill은 진짜 나 혼자야.
믿어볼게. 그냥 경쟁 한 판 하지.
한 판 더 하면 딱 끝나겠구만.
도리 이거 디바 되나?
몰라, 우리 다 디바? 되죠, 되죠.
나에게 딜을 줘라.
죽으면 바로 디바.
안조님 좀
나에게 딜을
왼쪽에 한조.
빼야 될 것 같은데.
주거라. 존나 잘한다.
나이스.
이 구간에서 딜러니 절대 못해. 다이아
저 힐 좀.
씨, 깜짝이야, 고릴라.
바로 이거 구간.
아씨, 깜짝이야.
뒤에 한조, 뒤에 한조. 한조 옥상.
나도 힘들어 여기.
한조 옥상.
아, 한조.
뒤에.
한조 2층. 지하철 위에.
아, 석양, 석양, 석양. 디바 할게, 디바.
아, 뭐야, 뒤에 앉아.
아래 개피.
이제 한조.
와, 자리 개빨가네.
알갈.
나이스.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1벤, 1벤, 1벤.
한조 개피.
1벤인데.
나 힐 밴 아니었는데.
자리부터 잘라야 돼, 자리부터.
아니, 1벤이었어요, 님 1벤.
자리 너무 빨갛다.
아, 아, 뭐야.
뭐야, 이거?
잘못 갔다, 잘못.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왼쪽 아나, 왼쪽 아나.
붙으세요, 붙으세요. 화물 붙으세요.
배웠어.
화물.
아나 개피.
이반님 화물 붙으세요.
비벼, 비벼. 나 지금 화물인데.
아씨, 알 없어.
이반님 화물 붙으세요.
아, 근데 디바 케어가 안 돼, 이거. 자리야 때문에. 자리야 궁도 너무 빨리 돌아, 그리고.
우리 딜이 너무 모자른데.
아, 딜 많이 딸려.
맥한조 겐지, 맥한조 겐지.
우리도 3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거?
1벤이 그냥 딜해요.
아, 이거. 자리야 너무 빨갛잖아.
이거 뺐는데도?
자리 얼립니다.
나 자리야 좀 그만 때려. 아, 존나 빨갛네. 몇 번이나 도는 거야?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화물.
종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겐지.
슬로우 봤으면 알 거 아니에요. 저는 자리야 절대 안 때렸는데. 그냥 잘하는 거 할게요, 저는.
캔커피로 꼽아 먹어야 되나? 커피가 없어서?
공격 시작까지 30초.
불기하나로 가보자.
있어요?
없어요.
아니면 3탱3일 갈까?
그것도 괜찮지.
극딜 갈게요.
또 자리야 나왔다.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짐.
다 모이면 한 번에 모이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Nice heal ban, nice heal ban. 아니 힐 밴인 것부터 때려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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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옆에 앉아.
아, 왼쪽 한조.
포커싱이 안 되네.
야, 3탱 가자 그냥.
빼세요, 빼세요.
남은 시간
힐 밴 잘 들어갔는데.
한참. 아니, 3일이잖아, 우리.
아,
우리 대치하면 안 돼. 그냥 들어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대치하면 안 돼.
제가 들어갈게요.
힐러한테 피해야 돼. 힐러한테 피해야 돼. 아니 왜
들어가, 들어가.
다 터지는데 뭘.
루슈 루슈 잘.
다 잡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다 잡았는데.
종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뭐가? 불기는 창문이다.
아,
그냥, 라자 하면 안 돼, 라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돼, 안돼, 죽지마. 안돼, 죽지마.
수비. 정크. 아,
방학 때면 존만인데. 라자자. 라자자 라자.
저 자리야 못하는데.
제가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적의 공격까지 30초.
한 번 더 해.
아니 아니 이러면 내가 쟤한테 할게 니마.
그 겐지님이 위도 봐줘야 돼요.
네.
메르신 메르신.
봐봐봐봐.
이미 라인이야 라인. 수비공 있어야 돼. 우리 안 그러면 그냥.
파라 나올 수도 있어요, 왠지. 왠지 느낌이 파라 나올 것 같아.
파라 나올 것 같으면 정크를 안 하면 되잖아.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니, 단조, 한조. 위도, 위도.
방벽 깨져요. 위도 나왔다.
방금 깨진데.
안하게 피, 안하게 피.
아직도 위도 있어.
위도 2층.
어, 개 아파.
1평 먹었어요, 그냥. 아우, 안 죽었어, 시앙.
위도 아직도 있어.
어, 정크 거기 힐 안 돼.
위도 정면 2층. 자라 공수로 오나?
알갈, 알갈.
야, 자리에 공 있나 보다, 이거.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자리야 녹여, 자리야 녹여. 자리야 녹여.
자리 개피, 자리 개피.
녹이라고요. 아무도 안 때려.
아, 씨발, 이게 뭐야, 이게.
자리 개피.
왼쪽에 위도.
아. 말린다, 말려.
에이.
뭐야.
살살 살이 돼. 살살 아나 가고 있어요.
아, 공 잘못 썼다, 씨.
뭐야, 이거. 짤, 짤.
자리야 빨아놨어.
위도 왼쪽 2층. 왼쪽 2층.
자리야 뽕 줬대.
헬 없다, 헬 없다.
아우.
방벽 뒤로 오세요.
아, 지금 왜 이렇게 길어? 개말림. 또 점프해서 죽이면 된다고.
정크 새끼가.